이번엔 패션 주디 요정 스타일로 해볼 겁니다. 이번엔 이건 공연 말고 만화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사진을 일단 찍고요. 왜 라라인지는 우리 모두 닉네임이 리을이 들어가요. 그래서 그걸 주제로 해본 거예요. 저는 여전히 이걸 해볼 거예요. 하하하. 전 눈이 다 똑같아. 하하하. 아. 음, 이게 좋다. 입술 여전히 이거. 음, 눈은 다 똑같게 하죠. 눈은 민트색이 제일 가까운 걸로 하고, 입은 여전히 이거. 머리색은 이거. 머리 모양은 이게 좋아요. 음, 눈을 쓴 다음은 레이입니다. 레이는 여기 있네요. <clears throat> 똘망똘망한 것. 음흠. 입술은 역시 우리랑 똑같게 할 거예요. 모자는 요정이니까 좀 물의 요정 같은 느낌으로 해볼 거예요. 음, 전부 다 꽃의 요정 해볼까요? 전 이게 좋아요. 음, 라인은 이것도 좋을 것 같네요. 해바라기? 오, 하지만 우리 모두 이렇게 할 겁니다. 꽃이 한 세 개 이상은 있어야 합니다. 자, 다음은 장갑. 음, 장갑이나 팔찌. 음, 우린 그냥 팔찌로 하죠. 장갑도 되네. 일단 저는 이걸로 하고, 레이는 이게 좋을 것 같네요. 나비. 음, 라인은 장미가 괜찮을 것 같네요. 다음은 일단 원피스. 음, 여전히 마음에 드는 건 없네요. 어, 이거 여신할 때 있었던 거다. 어, 이거 아닌데. 어, 이게 좋은, 이것도 날개가 있으니까 이게 좋을 것 같네요. 치마는 이게 좋고, 다음은 날개가 있는 걸로 할까요? 음, 이건 날개가 없는데. 그럼 라인의 원피스로 도전하죠. 물의 요정 그런 느낌이 좋을 것 같네요. 마음에 드는 게 없으니까 아, 이거 하도록 하죠. 음, 난 좀 이런 게 좋은데. 음, 위도시 문제야. 이것도 좋을 것 같은데. 하지만 전 긴 치마는 별로. 일단은 옷을 한번 끝까지 보도록 하죠. 여전히 마음에 드는 건 없으니 그냥 이걸 하도록 하죠. 다음은 양말입니다. 양말은 모두 똑같은 걸로 할 거예요. 신발은 각자 다르게. 음, 이게 좋네요. 전 이게 딱이고요. 음, 신발이 뭔가 특별해 보이는 것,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액세서리. 이게 좋고, 음, 다 귀걸이로 맞죠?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사진 촬영을 해보죠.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. 왠지 레인이가 외톨이인 것 같은데. 한 번 더 하죠. 네.